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이벤트 발표하러 왔습니다. 제가 얼굴을 공개 못하는 이유는 요즘 맨날 생얼로 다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. 오늘 기다리셨던 이벤트 발표할게요. 제일 많은 인기가 있었던 그 바닐라코 파데는요, 바로 최유정님한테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선세럼, 쌍빠의 선세럼은 김나현님, 그리고 스벅 아메리카노 2잔은 오동통테러범님한테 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총 3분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고르느라 정말 정말 많이 고민하고 힘들었는데요. 다음 달에 11월 달에 제가 또 한 번 더 이벤트를 열 거예요. 그때도 한 번 더 참여해 주시고 당첨 안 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더 많은 이벤트 진행하도록 할게요.